뭐야, 빨리 골라. 아무거나 먹어. 다 맛있어. 다 맛있어. 그렇게 좋아? 아휴, 진작에 올걸. 난 골랐지. 나야 뭐 항상 똑같지. 난 아메리카노. 아이, 원래 기본이 제일 맛있어. 아무거나 해. 아, 진짜 메뉴 고르다가 하루 다 하겠네. 했어? 어, 그것만 먹어도 돼? 진짜? 식사는 안 해도 돼? 식사도 골라. 난 배 안 고파. 나는 커피만 마시면 돼. 아무거나 먹으라니까. 자기 딸기 좋아하잖아. 딸기 들어간 거 먹어. 아이, 맞네. 뭐 케이크도 있고. 다 시켜, 다. 먹을 수 있으면 다 시켜. 내가 다 사줄게. 그거 하나야? 아, 난 배 안 고픈데. 알았어, 알았어. 같이 먹어줄게. 이거 맞지? 그럼 나 주문한다. 어, 저희 이거랑, 이거랑, 이거 주세요. 예.
어? 아, 아, 여기 근처에. 아, 여기서 일하는구나. 어, 내 여자친구. <laughs> 알았어. 어, 응? 아, 그냥 친구. 친구. <laughs> 내가 뭐가. 그냥 갑자기 아는 사람 만나니까 그냥 좀 놀래서. 아니야, 그냥 친구야, 그냥. 그러게. 괜히 반가운 척을 하네. <laughs> 내가 뭐, 나 그냥 평상시대로 했는데. 네가 모르는 애 있어. 아니야, 이상한 생각 하지 마. 아니라니까. 어? 어, 그, 말이 안 달게 해줘. 아, 고마워. 아이, 그냥 아는 사람 오니까 뭐 잘해주는 건가 보지. 아니야. 아이, 아니라니까. 아, 물어봐, 물어봐. 어? 전 여친 아니야. 물어보고 싶으면 물어봐. 아, 진짜 아니라니까. 아니, 그리고 네가 상식적으로 생각을 해봐. 전 여친이면은 저렇게 아는 척을 하겠냐? 하, 진짜 아니라니까, 진짜. 아니야.
아니야. 이상한 말 하지 마. 하지 마. 그런 거 예의 아니야. 야, 너 하지 마. 음식 온다. 하지 마, 알았지? 하지 마. 어, 되게 맛있겠네. 어, 나 계속 이 근처에 있지. 아, 그래? 난 너 어디 멀리 간 줄 알았더니. 그치. 뭐, 하던 일은 잘 되고? 야! 아이, 내 여자친구가, 아, 내 여자친구가 좀 어려가지고, 그냥 이런 거 되게 질투가 많아서 자꾸, 자꾸 너랑 친하게 말하니까 너 전 여자친구인가 하고 되게 걱정하더라고. 야, 그만 좀 물어봐. 아니라고 하잖아. 아, 미안해. 얼른 가봐. 너 바쁘잖아.